반갑습니다 여러분 김기현입니다 오늘의 게임 현재시간 2024년 12월 24일 오늘의 게임 딥락 갤럭틱 서바이버 예, 세번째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두 게임을 하면서 이제 여러가지로 문제가 지금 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게 뭐냐면은 그레이드를 짠다고 싶어서 그래서 저는 이런 노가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사실 아 근데 이제 바이오 마스터리는 이렇게 마스 세 개의 마스터리가 있고 무기 클래스 이제 바이옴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는데 각 마스터리마다 마스터리마다 이제 업그레이드 효과가 있는 거죠. 이렇게 보너스. Gonna be the top of my class. 이제, 이제 게임에 적용되는 보너스인 거죠. 오래 마스터리 이 gotta be the b e s 리스3클 마스터리 부터마나씩해 보도록 합시다. 가장 앞에 있네. 는 제가 위험도 3까지 나니 운이 좋으면 끝. 신을거 방사격할 낀거 있어. 아마 아마도 얘 화염방사기 본업이고 있지. 아원아뭔 yeah. 소리 하는 거니. Loopbox, 오 마이 갓. 차려. l o 어, 이번에는 그냥 다른 방석에 모두 걸건다 The o 근데 미안나도방성도떠졌으면 좋겠는데. 와 오지 마세요. Please <놀람> <놀람> <마인도 좀 깔아. 놀람> 물로써 정화하리라 그의 그래, 모든 것을 건다 아, 여기 보조목.. i 스 마스터는 보조 목표가 없없나오히히려 n 다이이면 오히려 편하죠 이런... 이런... 제가 방금 죽인 이제 몬스터는 홀리호더라 해가지고 황금코블린이죠 그냥 이렇게 죽이면 전리품이 뜨고, 그 중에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게템이나 yeah. 업그레이드나 아이템이 이제 뜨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방금 이제가염 피해령을 이렇게 빔빔삐나뽀나 알아 This gonna just live up like a Christmas tree. We've got a storm coming. Now, this the leader, treat. What the hell is he doing now? I'm going to level I'm going in. This makes my whole life better. I will purify everything with this. 내 그래, 모든 걸 건다 리샹카도 괜찮거든요? 리샹카도 왜냐면 이거는 업그레이드를 할수록 속성이 늘어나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 크라이오 캐논도 좋긴 한데 그래, 크라이오로 아, 가가지고 이제 빔으로 가자 빔무기는 서로 평양 시간이 마물러버리면은 애매한 부분이라 가지고 높버려겠다아맞다 여기 맵. 아 맞다 나 이거 왜못 깼는지 기억난다 <laughs> 여기 맵이 좁아 가지고. 맵이 좁아 가지고 제가. 그래, 그래. 맵이 좁아 가지고 약간 좀 많이 부딪혀 가지고 좋은 거 같네. 잠시만. p

I rarely take one of these. This is the smart. Ah, ah, More options. 붙는, I'm not. a better dwarf than yesterday. Get to work. There's aliens to be killed and gold to be mined. I hope this mission will pay off handsomely. Sure. Why not? I didn't put one to get a license. Prepare to fight for your life. A big swarm is approaching. You fought eliminated. 벌써 위험하죠? 벌써 위험하죠? 이거 까딱하면 안되냐? 로써정화리다또 맵이 좁아가지고 까딱 잘못하면은 갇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원. 원.

회복이 안 되니까 조금 빡세죠? <목소리> 아 여기 회복템 없지? 아 하던대로 하면 안되는데 회복템이 없어서 조금 빡세죠 지금? 많이 빡세죠? 회복템이 <목소리> 없어서 많이 빡셉니다 해결 업그 것도 없 나？아, 맞네. 위험하다, 아프다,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어, 이거 위험한데? 오, okay. 말려주고 싶겠다. have completed. Drop pod has arrived. Get there now. It will be without you. android stronger. <laughs> oh, I got Onwards to stage three. but you can't put a price on your own health. This will help you work harder. You know the better. Let's get out of here. 스캐너지아홀리오더가 한마리씩 있구나 죽었어. 스 바기안하지어 조식은 겠습니다 엘씨 때문에라고 얘기를 하면은 수있겠는데라 얘기를 하면 못 깨, 지금. 이거 일단 먹자. 뭐, 이거 필요하다니까. 일단 30원을 아껴야 되니까. 위주로 해야되요 무기2대를 위주로 해야될것 같네요 한번 대여봤으니까 한번 대여봤으니까괜찮죠이 맵에서 퀴가 이미 맵이 충분히 좁아가지고패트범이 Son of a bitch! I just became a better war.

여기서 여기서 롤을 돌리면은 여기서 새로고침을 하면은 뜰라나? 도박하자 어떠다아 됐다 됐다 나 빼대 나 빼대 나 빼대 하 이게 아까 게 <laughs> 이게 아까 게임했을 떴어야 했는데. 아이거 이세트는 아까 게임에서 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야, 게임아? 이게임 게임아. 소 사거리 는게이게빔사거리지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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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tective, b u g g e m a n g e ready. We got t h o a r d e e r e d n e e s let me. The heavy man g e r 되지않을까 최대한 맵을 깨보자 일단 이 게임은 무기를 어떻게 맞추 겠다 이런거 보다는 일단 깨는거에 집중을 하는게 맞습니다 지금 또고먼 그 도전 과제를 깨겠다 이런 생각 하지 말고 최대한 깨는거에 집중해야 위를그일도모을수있도모할게있나 도마시게 되나? 도마시게 되나? 도마시게 되 산다 마시게 되나? 도마 Wound detected. Lockerman, get ready. Ooh.

적당한 수준의 획득 범위가 오, 필요하긴 할것 같아요. <laughs> 주변에 회전하는 게 사실 그렇게까지 쓸모가 없는 게 이미 제 주변에 범위 무기라서 제가.

끝났다. 이제 그냥 기도나 해야겠다. 이제 <laughs> 그냥 기도나 해야죠. 세팅은 어제가 해서 끝났습니다. 오늘도 사실 먹어봤자 의미없고 라이트라그요. 라이트라크 트 나오는 거 아니기 이하하하하하하하하하쩔하없어하하하하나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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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가> イロエメタエメタエメタビアマタビアマタ。<noise> took us, take job. Well done. Objective completed. You'll know objective completed. Shoot up If they now, it will leave without you. This is smart Congratulations. One less packet to worry about. Management sends their regards. Kilken. 15분, 15분 걸렸네요. 아, 이 정도면 빨리 끝났다. 다행이다.